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가 선한 십자가의 그 힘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우리 가지고 같이 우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지난주 금요일 날은 좁은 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제는 좁은 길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길이 좁은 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가는 길이 좁은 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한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이 좁은 길이다. 그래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길이 좁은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15절부터 이제 말씀인데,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걸어가면 여러분 무엇이 우리에게 내공으로 딱 쌓이겠냐? 그러니까 좁은 길, 좁은 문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그 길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은 우리에게 있어서 뭐가 딱 생기게 되느냐 하면은, 여러분 선지자들이 쭉 있는데 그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여기 이마에 거짓 선지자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으면은 거짓 선지자인 줄 알죠. 또 그 사람의 옷이나 외모가 막 거짓 선지자는 얼굴이 막 무섭고 아주 막 사납고 아주 고집불통이고 얼굴이 딱 나타나면 저 사람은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가지고 있는 시각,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으로는 거짓 선지자를 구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예수 중심으로 좁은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좁은 길을 걸어가고 성령으로 함께 살 때에 나에게 있어서 뭐가 생기는가 하면 분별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분별력으로 우리가 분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겁니다. 자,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이거 종말장, 소계시록, 소묵시록이라 하는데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이 답을 합니다. 자, 24장 3절 말씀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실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이제 적그리스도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해요. 자, 그 다음 뒤에를 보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었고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이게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한다 이 말은 당이 생긴다는 거예요. 당이 생겨서 서로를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는 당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11절, 우리 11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들이 막 일어나는데 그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그 미혹한 결과가 불법이 성하게 됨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미혹해요. 미혹하게 해서 당을 짓게 만들기도 하고 사람들을 미혹해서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사람들을 자기에게로 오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마태복음 7장은 지금 산상수훈 마지막 결론 부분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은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주님께서 너희들이 마태복음 5장부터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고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가지고 또 율법으로 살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외식하지 않고 이렇게 쭉 살고 너희들이 최종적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부분이에요. 거의 맨 마지막 부분에 누구에 대한 것을 조심해라 하느냐 하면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조심해라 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삼가라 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은 주의하라, 조심하라, 경계하라, 집중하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대로 미혹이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으라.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집중하여서 영적인 경계를 해야 된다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제가 목사인데 이런 이야기하기가 좀 대단히 송구스럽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목사를, 주의 종들을 잘 구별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임시로 담임 목사를 하고 있는 윤치영 목사가 거짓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가 아닌지 여러분 잘 구별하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이 거짓 선지자 구별이 중요하냐면 이 거짓 선지자의 이야기로 해서 미혹이 되는 거예요. 제일 무서운 게 미혹이에요. 미혹이 된다는 것은 진리의 말씀에 우리가 잡히면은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축복입니다. 근데 거짓 선지자가 말씀을 증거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은 그 말씀 자체의 마지막은 거짓 선지자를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 거짓 선지자의 말, 미혹적인 이야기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상당히 조심스럽고 또 이 말씀은 저한테 어제 저녁부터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을 계속 돌이켜보면서 오늘 말씀을 조심성 있게 증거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부흥 집회를 많이 다녔잖아요. 쭉 다니면서 제일 많이 접하는 분들이 목사님들입니다. 제가 참 한국 교회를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너무 좋은 교회도 많이 있어요. 정말 좋은 목사님들, 정말 진짜 참 존경할 만한 목사님들, 정말 그 목사님들 얼굴을 보고 그분의 사역을 보면 참 숙연해지는 그런 귀한 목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간에 보이는 목사님들, 좀 나이가 젊고 한 1000명 이상 되는 교회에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들을 이렇게 보면 참 제가 후배들인데 걱정이 많이 돼요. 그들이 지금 나름대로 열심히 주의 일을 하려고 한다고 하지만 제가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 대부분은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세 가지를 도둑질하는 것 같아요.
첫째는 무엇을 도둑질하느냐 하면은 주님의 교회를 도둑질하는 것 같아요. 주님의 교회는 주님의 교회인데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교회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목사 자기가 그 주님의 교회 주인 행세를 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그게 참 제가 안타까웠어요. 두 번째로 도둑질하는 게 뭘 도둑질하느냐 하면 주의 말씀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가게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의 종이 나에게 오라, 내 말을 들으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게 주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빙자해가지고 목사에 가지고 있는 비전, 목사에 가지고 있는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으로 그 말씀을 전가하는 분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뭐를 도둑질했는가 하니까 주님의 양을 도둑질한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부탁을 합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사랑하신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게 양은 누구 양이냐면 주님의 양이라. 근데 지금 오늘날 그런 교회들 보면은 그 양이 누구 양이냐면은 주님의 양이 아니라 목사의 양이에요. 물론 목사한테 하나님께서 양을 줘가지고 치라고 하지만은 그 양의 원래 주인은 누구인가 하면은 주님 거라는 거예요. 주님 거. 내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착각을 해가지고 내 양이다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성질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다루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참 너무너무 가슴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 양이냐? 주님의 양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에게 잠깐 맡겨준, 제가 여러분들을 목양을 하게끔 잠깐 맡긴, 나는 목자지 여러분들의 양의 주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지금 한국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을 도둑질했다, 이것을 훔쳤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고, 또 이 말씀을 저에게도 비추어 보면 아, 나도 거짓 선지자, 나도 참 목자가 아닌 그런 기미가 조금씩 보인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라고 하는데, 거짓 선지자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은 우리 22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다르게 표현하는데 한번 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나더러 이르되
네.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
하리이다. 여기 보면은 거짓 선지자를 선지자 노릇을 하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면 선지자지 선지자 노릇은 뭘까? 여러분, 이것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참 선지자십니다. 우리 주님은 참 왕이시고 참 제사장이시고 참 선지자십니다. 그러면 주님이 행하신 그 일은 선지자의 일이지 거짓 선지자가 아니기 때문에 선지자 노릇을 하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 마태복음 26장 67절 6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손바닥으로 때리며. 그 다음에 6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에서 주님이 모욕을 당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에게 눈을 가려가지고 주님을 조롱하고 또 주님께 눈을 가린 상태에서 누가 탁 칩니다. 누가 때립니다. 때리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네가 선지자면 선지자 노릇을 한번 해봐라. 누가 너를 때렸는지 한번 맞춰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이 말씀을 한 번 더 보면 누가복음 22장 63절에서 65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선지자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선지자 노릇을 해라. 네가 맞춰봐라. 선지자는 예견하는 사람이고 선지자는 안 보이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니까 한번 때린 사람 한번 맞춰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것을 맞추지 못할까요? 맞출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은 안 맞추고 그냥 침묵으로 묵묵히 고난을 받으시고 그냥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선지자와 선지자 노릇의 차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선지자 사역을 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선지자 사역을 했어요. 근데 선지자 노릇은 누가 자기를 탁 때렸을 때 이 사람이다, 너다 라고 이렇게 맞추는 것은 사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이잖아요. 내가 선지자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너가 했지, 너가 때렸지 이렇게 지적을 하고 맞추어서 내가 선지자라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자기 자신의 선지자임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선지자의 사역을 하지 않고 주님의 모든 전적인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역을 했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 선지자의 사역과 선지자의 노릇은 무엇으로 구별할 수 있느냐 하면 우리 그의 삶이 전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이냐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이냐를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주의 종이고 이 목사로서 선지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제사장적 사역, 선지자적 사역, 우리에게도 왕적인 사역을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한 우리의 삶이 우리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오로지 그것만을 위하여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하고 소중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거짓 선지자들의 그것을 우리가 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은 16절에 보면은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열매라는 것은 이 거짓 선지자들의 나타나는 성품을 통하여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열매라는 것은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안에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지 그거를 봐와요. 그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사람이 거짓 선지자인지 참 선지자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사역의 열매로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사역의 결과가 정말 풍성하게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인지, 정말 수많은 자들이 생명으로, 생명길로 들어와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하는지, 그렇지 않고 그냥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아서 그냥 죽고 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에 못 가게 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지, 여러분 이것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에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다른 거는 몰라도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 성도님들은 이 십자가 복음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믿어서 이들의 마지막 인생은 다 천국 가게 하옵소서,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베를린에 가서 집회를 했거든요. 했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첫날 저녁에 끝나고 나니까 그 집에서 잠을 자고 그 집에서 숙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장로님이 십계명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20년 전에 이 십계명을 더 보니까 2개 정도를 자기가 어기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이 두 개의 십계명을 내가 어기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하고 해결을 했대요. 근데 한 10년 전에 이 십계명을 보니까 아니 자기가 한 대여섯 개 정도를 어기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대요. 아버지, 이 6개 정도를 어기고 있는데 하나님 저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십계명을 더 펴서 읽어보니까 세상에 이 십계명에 있는 10개 중에 10개를 자기가 다 어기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겁이 덜컥 나더랍니다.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십계명을 다 어기고 있는데 내가 이 십계명을 지키지 못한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걱정이 되더랍니다. 이제 내가 나이가 지금 80이 넘어서 거의 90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 나이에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내가 정확하게 확신이 없어 어쩌면 좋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째 날 그 이야기를 듣고 둘째 날 제 메시지가 복음에 대한 메시지였어요. 근데 그 복음을 듣고 나서 그날 저녁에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이제 제가 가장 필요한 메시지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가는 날까지 왕의 픽업을 해주는 그 시간까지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이번에 목사님이 오셔서 이 복음이라는 이 귀하고 소중한 메시지를 주셔서 절대로 잊지 아니하고 너무너무 감사한 가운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아마 그 교회가 이 복음이라는 이 귀하고 소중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교회 자체가 구원의 기쁨이 넘쳐나고 놀라운 정말 좋은 열매가 많이 맺혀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 선지자, 참 선지자로 통하여서 나타나는 열매가 좋은 열매, 나쁜 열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 좋은 열매, 나쁜 열매는 결국은 구원의 열매라고 저는 믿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혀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이제 주기도문 마치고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 교회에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족한 종을 위하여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끝까지 거짓 선지자로 선지자 노릇을 하는 종으로 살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주의 종으로 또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선지자들, 주의 종들이 있는데 이 마지막 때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목사님들이 모두가 다 참으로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처럼 진실되고 신실한 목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또 이 부족한 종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진실되게 참 목자로, 제대로 된 목자로 양들을 사랑하고 양들에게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그래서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는 그런 신실한 선한 목자가 되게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진실로 분별할 수 있는, 정확하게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성령님의 이끄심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분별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입는 줄 믿사오니 우리 성도님들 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잘 분별하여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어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선지자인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하나도 선지자 사역, 선지자 노릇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만 하나님 우리가 존귀 진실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오늘 하루도 분별력 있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거짓 선지자가 안 되게 여러분 윤치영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내 아버지 하나님.